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네, 오늘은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처서입니다. 처서인데 이제 여름이 가고 이제 가을이 온다라는, 이제 더위가 물러간다는 뜻이죠. 네. 처서에 내리는 비가 처서비라고 했는데 지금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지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농민들에게는 그렇게 반가운 비가 아닙니다. 또 조금 심하게 말하는 사람은 이게 쓸데없는 비는 또 쓸데없이 많이 내린다고 그런 얘기를 하던데 큰 피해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열흘 정도 잘 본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 엄청 많은 비가 내렸고, 네, 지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를 머금고 있는 상사화를 보고 계십니다. 잎이 굉장히 얇아서 이제 오늘 내일 또 비가 오면은 완전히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 밑에도 꽃이 많이 떨어졌네요. 아이고 세상에, 또 이렇게 작은 꽃들이 또 올라옵니다. 근데 이 상사화 옆에 크기도 자그마하고, 요거 참 이쁘네, 색깔. 크기가 자그마한 노란색이 하나 피었어요. 제가 이거 노란색 상사화라고 했는데 애기 아빠는 아니라고, 남편은. 네. 보니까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네요. 네, 상사화는 7개가 달려있는데 얘는 6개가 달려있네요. 크기도 작고 모양은 영판 상사화인데 남편이 아니라고 하니까 아닌 게 맞겠죠. 크기도 작고, 근데 생긴 거는 상사화랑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똑같습니다. 네, 이름을 알아서 한번 올려야 되겠습니다.
앞에는 세이지 꽃이 향이 굉장히 진하네요. 살짝 건드렸더니 아우, 향이 너무 좋다. 네, 오늘은 네, 처소에서 이제 상사화를 보내고 있고 또 옆에 노란색 꽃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